자, 오늘은 현대그룹의 제2차 경영권 분쟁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2차 경영권 분쟁은 정말 극적으로 발생합니다. 어느 날 갑자기 한 장의 공시가 공개가 됩니다. 근데 그 공시가 최대주주 변경 공시입니다. 현대중공업이 지분 26%를 사서 최대주주가 되었다라는 내용입니다. 공시일자는 4월 27일이고요. 우리나라 역사에서 이렇게 전격적으로 갑자기 최대주주가 등장한 사례가 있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지분 인수의 목적은 1차 때와 유사하게 외국인 지분에 의한 적대적 M&A를 차단하기 위함이다 라고 했습니다. 만약 1차 내용을 잘 모르신다면 제가 이전에 올린 영상을 참고하세요. 현대중공업이 취득한 금액은 5천억입니다. 현대중공업은 3,400억이고 현대삼호중공업이 나머지 금액을 댔어요. 근데 이 발표를 보면서 조금 어색함이 느껴지시지 않나요? 이번 한진 사태에서 KCGI가 밝힌 적대적 M&A 목적은 주주 권익 강화입니다. 몇 년 전 현대차와 삼성물산을 공격했던 엘리엇도 주주권 강화였거든요. 우리도 이제는 그 주주 자본주의 시대가 되어서 이 외국 자본이든 뭐 국내 자본이든 간에 이 경영권 공격의 목적은 주주 가치를 높이겠다라는 게 되었는데, 이 당시만 해도 사실은 아직도 애국주의적 자본주의가 시장에 팽배한 시기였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눈에서 봤을 때는 이 명분 자체가 조금 와닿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현대중공업이 밝히는 이 명분 자체가 근거가 없는 얘기냐? 그렇지는 않고, 이 외국계 이 투자 자금인 재벌한 트레이딩이 현대중공업 지분 매입하기 이틀 전에 단일 주주로서 최대 주주가 됐습니다. 17.18%가 됐고, 이 현대 엘리베이터의 지분이 사실 17.16%였거든요. 그러니까 이미 최대 주주가 바뀌었던 셈인 거죠. 그런데 현대중공업이 밝힌 이 명분이 타당하지는 않았던 게, 사실은 현대 엘리베이터와 그 특수관계인이 보유한 우호 지분이 거의 40%쯤에 가깝기 때문에 외국 자본에 의한 이 적대적 M&A 가능성이 현실화될 가능성은 높지 않았거든요. 지분 구조를 보시면 현 회장 측 우호 지분이 약 38% 정도 됩니다. 참고로 이 케이프포츠라는 회사는 2004년에 현대상선이 보유한 자사주를 넘겨준 회사예요. 자사주를 10% 정도 넘겨줬다는 얘기는 그만큼 믿을 수 있는 회사라는 거죠. 아무튼 우호 지분이 이미 거의 40%에 가까운 상황에서 17% 산 이 재벌한 트레이딩의 지분이 과연 위협이 될까요? 그러다 보니까 시장에서는 이 현대중공업과 이 골라는 아까 말씀드린 재벌한 트레이딩의 모회사입니다. 골라, KCC 간에 사전 교감이 있었던 게 아니냐라는 의구심이 제기됐던 거죠. 몇 가지 이 의구심을 더 강화하는 이유가 있었는데, 첫 번째, 이 백기사 치고는 지분이 조금 과하다라는 거 하나. 두 번째, 백기사라고 하면 미리 현대상선 측에 내가 이래 이래 해서 너희를 도와주겠다라는 정도를 귀뜸해 줄 수 있었을 텐데 이에 대해서 사전 통보하지 않았다는 점. 세 번째, 현대중공업이 이 골라그룹, 재벌한 트레이딩으로부터 주식을 매입을 하면서 이 시가보다 20% 정도 웃돈을 주고 주식을 매입을 했거든요. 근데 백기사인데 이렇게 과한 경제적 손실을 보면서까지 이런 거를 했을까?
이런 생각이 든다는 거죠. 아무튼 이러한 이유들로 인해서 현대중공업의 이 명분 자체가 시장에서는 좀 먹히지 않고 있는 상황이었던 거죠. 자, 그러면 과연 현대중공업은 왜 현대상선을 인수하려고 했을까요? 여기에도 한 세 가지 정도 이유가 있는데, 자, 첫 번째, 현대중공업과 현대상선은 사업적 시너지가 매우 강해요. 이 현대중공업 입장에서 현대상선은 배를 125척이나 주문해준 최대 고객 중에 하나였거든요. 현대상선 인수를 통해서 현대중공업은 전후방을 통합할 수 있었다는 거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이 현대상선을 인수를 하면 현대상선 밑에 딸려있는 현대택배, 현대아산, 현대증권을 한 번 인수할 수 있었죠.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여기에 나와 있지 않은데 이 당시 시장에는 현대건설이 이 M&A 매물로 나와 있었거든요. 근데 이를 두고서 현대중공업과 현대상선은 서로 인수를 경쟁하고 있었던 관계였어요. 이런 상황에서 현대중공업이 현대상선의 지분을 매입을 하면 이 현대건설 인수전에서 상당한 전략적 우위를 확보할 수 있었다는 거죠. 현대중공업 입장에서는 이게 거의 1타 3피의 전략이었던 셈이에요. 이 현대중공업 입장에서는 여론의 부담을 무릅쓰고서라도 이를 해볼 만했던 거죠. 자, 그럼 이러한 지분구도 상황에서 제일 중요한 캐스팅보드 역할은 누가 했을까요? 은행이었습니다. 현대상선 지분의 8.7%를 보유하고 있던 게 현대건설이었는데, 이 현대건설은 당시 이 채권단 관리하에 있었던 상황이기 때문에 이 외환은행을 중심으로 한 은행들이 이 회사의 경영권 의사결정을 하고 있었거든요. 외환은행은 누구 거죠? 바로 정부 겁니다. 이런 것들만 봐도 이전에 1차 경영권 분쟁도 그렇고 이번도 그렇고 이 우리나라 기업들은 정부의 눈치를 안 볼 수가 없어요. 현대 입장에서는 현대중공업에 자, 니들이 백기사라고 합니까? 그럼 니네 지분 10%를 우리한테 다시 팔라. 이런 걸 요구를 하죠. 그리고 현대중공업은 바로 수용할 수 없다라고 거부 의사를 밝힙니다. 곧바로 공격을 개시합니다. 자, 현대상선이 택한 방법은 1차 때와 똑같이 유상증자를 하겠다는 거죠. 다만 여기에 조금 꼼수를 넣었습니다. 신주 유상증자를 하면서 이 남은 주식을 자회사인 현대증권이 인수를 하게 하겠다는 거였거든요. 바로 금감원에서 태클을 하죠. 그래서 실권주를 제3자한테 배정하는 방식으로 바꿨죠. 자, 그러면서 현대그룹은 여론을 활용해서 지속적으로 현대중공업을 압박합니다. 경영권 탈취 목적이 없다면 현대중공업이 취득한 지분 10%를 되팔거나, 이 얘기는 아까 했죠. 증자에 참여하지 말아라 라는 식으로 여론 프레임을 짜는 거죠. 자, 참고로 보통 시중에 이 유상증자가 발생을 하면 주가는 폭락하게 되거든요. 왜냐하면 이 신주 가격이 기존 시가보다 굉장히 싸게 해서 발행이 되거든요. 근데 현대상선의 경우는 그 반대예요. 주가가 이렇게 폭등합니다. 그 이유는 경영권 분쟁이 발생하면은 주가는 올라가게 돼 있어요. 이번 한진 사태에서도 주가는 오르고 있죠. 아무튼 주주 입장에서는 개꿀이었던 거죠. 현대중공업은 유상증자를 참여하기로 했다라고 밝힙니다. 다만 이는 어디까지나 투자 목적이지 경영권을 행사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또다시 한번 밝힙니다. 유상증자 결과 실권주가 나오긴 나왔지만 아주 소수가 나왔습니다. 0.2%밖에 안 나왔고 이를 우호주주였던 케이프포춘한테 넘기죠. 신주 배정에서도 1차 때와 마찬가지로 우리사주의 전체 지분의 20%를 배정을 하죠. 참고로 이 우리사주가 왜 과연 우호주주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텐데, 이 경영권이 바뀌면, 이 경영진이 바뀌면 통상적으로 구조조정의 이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기존 이 직원들 입장에서는 현 경영진을 따르는 편이 일반적입니다. 자, 이렇게 현대그룹은 유상증자를 통해서 주도권을 잡았습니다. 현대그룹의 우호 지분이 약 40%가 되었고 현대중공업은 31%에 불과했습니다. 이렇게 경영권 분쟁이 끝나나 싶었는데 문제가 생기죠. 바로 현대엘리베이터가 이 지주회사 전환 요건에 충족이 되어버린 겁니다. 전체 자산의 절반 이상을 자회사 지분을 갖고 있을 때 지주회사로 전환이 되거든요. 그런데 이번 유상증자를 하면서 50%가 넘게 되죠. 이 당시는 MB정부 시절인데 지주회사의 자회사 최소 보유 지분 요건이 약 30%였어요. 30%였기 때문에 10%를 더 취득해서 됐다는 거죠. 근데 이 현대상선의 이 재무구조상 20% 취득하는 거는 쉽지 않았거든요. 자, 그렇다고 현대상선 지분을 팔 수는 없죠. 경영권 분쟁 중이니까요. 이렇게 양쪽으로 어느 쪽으로도 갈 수 없는 상황, 약간 외통수에 걸린 상황에서 현대상선이 아주 기가 막힌 묘책을 생각해냅니다. 이 묘책을 통해서 현대상선은 경영권 분쟁도 마무리하고 공정위로부터 지주회사가 아니다라는 판단도 얻어냈습니다. 이 마법과 같은 이 파생상품의 이름은 바로 TRS죠. 지금은 많이 쓰이는 이 금융상품 중에 하나인데 당시만 해도 시장에서는 거의 알려지지 않았던 금융상품이었어요. 기본 컨셉은 지분을 팔았지만 주가가 떨어지면 원매각자가 보상해주고 주가가 오르면 그 차익만큼은 원매각자가 가져가고 이런 구조라는 거죠. 사실 그 이전에 케이프포춘의 지분을 넘길 때도 이런 식으로 사실 지분을 넘겼던 거거든요. 케이프포춘은 이 TRS 계약을 체결해주는 대신에 약 3에서 7.5%의 수수료를 받는 거고, 이 매각자인 현정은 일가에서는 의결권을 행사할 수 있고 이후 주가가 오르건 떨어지건 이에 대해서 책임을 진다, 뭐 이런 구조입니다. 자, 이 TRS 계약을 체결한 시점이 2006년 요쯤이었는데 이후 주가를 보시면 이렇게 올랐다가 다시 한번 올랐다가 이렇게 떨어지죠. 자, 이때 체결한 TRS가 만기가 2010년쯤에 옵니다. 주가가 올랐죠. 현대상선 입장에서는 주식을 팔았는데 차익이 생겼어요. 얼마나 기분이 좋겠습니까? 그래서 바로 파생상품을 또 체결을 하죠. 이번에는 규모를 확대해서 다시 하죠. 무려 총주식의 13.3%나 해당하는 주식을 TRS 계약을 체결하죠.
자, 그런데 보시면 이때 이후로 주가가 어떻게 되죠? 쭉 빠지잖아요. 그 결과 무려 평가 손실이 4천억입니다. 이 일련에서 현정은 회장님은 배임 수사 혐의도 받고 있어요. 2019년 얘기입니다. 아무튼 이거는 나중에 일이고, 자, 이렇게 현대상선이 몇 번의 이 경영권 위기를 겪으면서 지속적으로 경영권을 강화하기 위한데 돈을 많이 쓰죠. 자사주도 1,000억을 사고 보통주도 매입을 합니다. 문제는 이 현대상선이 이 돈이 없는 살림에 계속적으로 이렇게 경영권 방어에 돈을 쓰다 보니 사업, 배를 사거나 이런 데 투자해야 될 돈이 부족해졌다는 거죠. 그러니까 계속해서 이 배를 리스 계약으로 체결을 하게 되었고, 그게 그 이후에 이 현대상선의 경영권이 넘어갔잖아요. 어찌 보면 이 모든 이후의 일들은 결국 이 경영권의 불안정에서 시작된 거라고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 현대중공업은 어떻게 됐을까? 보시면 현대중공업은 처음에는 조금 재미를 봤습니다. 문제는 그 이후예요. 그 이후의 주가를 보시면 이게 2016년입니다. 쭉 떨어지죠. 4,000원. 현대중공업이 18,000원에 주식을 샀거든요. 이게 4,000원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주식 평가 손실액이 1,000억. 그 이후는 1,000억이 이게 2016년이니까 1,000억이 나중에 넘었겠죠. 자, 이제 결론입니다. 이 기업 소유구조의 정답은 없습니다. 그리고 소유구조가 안정되어 있다고 사업이 잘 되는 거는 아니에요. 하지만 확실한 건 소유구조가 흔들리면 사업은 망하게 돼 있습니다. 이거를 현대그룹이 보여줬어요. 이 현대중공업과 현대상선은 그 이후에 현대상선의 주요한 의사결정 과정에서 사사건건 대립을 하게 됩니다. 그런 점에서 이번 한진 사태에도 시사점이 있는 거예요. 이 재벌개혁 또한 소유구조에 대한 깊은 고민과 이 신중한 접근을 통해서 우리나라 산업이 발전할 수 있는 방향으로 이루어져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